안녕하세요.
여러분들과 사실 꽃놀이 V앱을 기획을 하고 있었는데
몽땅 망해라.
어이구. <laughs>
네, 그렇게 욕하시면 안 돼요.
네, 그러시면 안 됩니다. 벌써 하트가 140만 개나. 역시 빠르구만. 감사합니다. 어이, 저 친구.
승윤이가 말을 하면 자꾸 짖네. 너 왜 이렇게 신났니?
저요? 나는 우리 멤버들이랑 있으면 신나지.
강아지 뭐해? 안 짖고.
<laughs> 바닐라 라떼 한 입 달라고요? 자, 쭉 해, 쭉. 오케이.
부어, 부어.
왜 내 폰이란 말이야. 진우 형 안 씻은 것 같대.
장난하나.
제발 윙크 해달라는데 윙크가 그렇게 제발까지 해달라고 할 만큼 소중한 건가요?
해주세요.
안녕.
여러분 이 신발 이쁘지 않아요?
아 근데 책상에 발을 올리고 건방지게 방송하는데 발을 보여주고.
아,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유, 죄송합니다.
컴백이 곧인가 보군요.
<laughs> 말문이 조금 막 치시는데요? 송민호 씨 오셨습니다.
타고났네.
나 여기 인사 좀 해주시고.
안녕.
오늘 민호 프랑스 할아버지 같대. 프랑스 할아버지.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뭔지는 알 것 같아.
아, 그러니까 모르겠는데 알 것 같아요.
대충 어떤 느낌인지 약간 그쵸, 약간 스위스의 동유럽 느낌도 좀 나고.
모르겠는데.
프라버지.
<laughs>
<laughs> 프라버지.
할머니에서 벗어났대요.
아,
원래 할머니였어요?
어, 스웨덴 할머니였어요, 원래.
아 원래 스웨덴 할머니였는데 프랑스 할아버지로 아주 그냥 다국적 활동 그룹입니다.
스웨덴.
저희는.
네.
앵글이 좀 정신이 없대요.
앵글 정신 없다고요?
네.
지금 저의 앵글에 지금 항의하시는 거예요?
네, 맞습니다.
이의 제기하시는 겁니까?
오, EJ.
자.
<laughs> 호섭이는 저번 주에 며칠을 쉬었을까?
와, 왜 이렇게 하얗냐? 야, 왜 이렇게 하얗냐, 얘?
형 왜 이렇게 까매?
뭐,
야, 이 새끼야.
되게 까맣다. 나 진짜 하얘.
야, 퀴즈 낸 거죠, 지금?
너 나랑 대봐.
우리랑
퀴즈 낸 거죠?
아, 그래도 너가 하얘.
나는 하였지.
지금 같이 있는 호섭
나도 많이 하얘졌지.
근데, 너 진짜 하얘졌다.
매니저는 어제 며칠, 아니 저번 주에 며칠을 쉬었을까?
형 봐봐. 자, 여기 서서 그러면 강강술래 한번 볼까요?
그래.
우리 또
저희는 신경 끄셔도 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.
안녕.